오늘 저녁 메뉴는 닭발입니다. 양념 닭발, 뼈 있는 닭발하고 살만 있는 닭발 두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. 어묵탕, 따끈한 어묵탕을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돼지 껍데기입니다. 먼저 닭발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하고 아유, 오랜만에.
살, 살이 별로 없네.
그렇네. 사과하고 감하고 양배추를 썰어 넣어서 사라다도 만들었습니다. 이 매운 이 사라다는 매운 닭발과 어, 돼지껍데기 먹을 때 좀 중화를 시켜줄 것 같습니다. 돼지 껍데기와 닭발 살은 이렇게 깻잎과 봄동에 싸서 먹으니까 매운맛도 중화, 중화시켜주고 너무너무 맛있네요.